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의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아멘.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본문의 말씀을 보면 가나안 남부지역 전쟁의 승패는 이미 결정된 것 같습니다. 이제는 패잔병을 추격하여 죽이는 일만 남았고 가나안 연합군 다섯 왕이 막게다 굴에 숨어 있다는 보고까지 받았기 때문에 이미 전쟁은 승리한 것입니다. 막게다는 예루살렘 남서쪽 32km 지점에 있는 석회암 동굴이 많은 지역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사들은 막게다 굴에 숨어있는 다섯 왕을 끌어내어 처단하면 끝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굴 어귀에 큰 돌을 막고 사람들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대적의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끝까지 따라가 섬멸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여호수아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의 사명은 가나안 다섯 왕을 잡아서 죽이는 것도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전쟁을 하는 목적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 3장 10절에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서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는 처음부터 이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따라 마지막 한 명까지도 추격하여 그 족속을 진멸하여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추격전을 마무리 짓고 진으로 귀화한 여호수아는 다음 날 아침 아모리 다섯 왕의 공개 처형식을 엄숙하게 거행합니다. 먼저 여호수아는 다섯 왕이 숨어있던 막게다굴에서 그 왕들을 잡아 자기 앞으로 끌고 오라고 명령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을 모이게 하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지휘관들에게 다섯 왕의 목을 밟으라고 명령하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격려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이같이 멸하실 것이라고 선언하고 왕들을 죽여 나무에 매달고 해질 때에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큰 돌로 막아놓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여호수아가 지휘관들의 명령하는 부분과 율법을 지키는 여호수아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여호수아가 지휘관들에게 명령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는 막게다굴에 있는 다섯 왕을 끌어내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지휘관들에게 가까이 와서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고 명령합니다. 이 행동은 고대 근동의 전쟁의 풍속이며 승리의 제스처인데, 대체적으로 패자의 목을 밟는 자는 승전국의 최고 장소가 자신의 영광과 명예 및 권위를 강화시키는 것이 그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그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인 지휘관들에게 시킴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족속에 대한 멸절 의지를 심어주고자 했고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혼자 전쟁을 하고 승리한 것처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승리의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교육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수아가 연합국 다섯 왕의 목을 밟으라는 명령은 적과의 단절을 의미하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대적의 숨통을 끊음으로 완전한 승리를 거둔다는 의미가 있고, 가나안 땅의 모든 왕들을 두렵게 하고 대적의 진을 밟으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을 의미합니다. 종말론적으로 보면 사단의 권세에 대한 그리스도의 승리와 성도들의 승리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을 밟는 것을 두려워하는 지휘관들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다 멸하시리라고 외칩니다. 이 말은 여호수아가 한 말이지만 동시에 그가 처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는 항상 이 말씀을 가슴에 심고 있었고 이제는 그 말씀이 삶 속에서 드러나 다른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줄 만큼 살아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열심히 말씀을 전하고 그대로 실천하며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말씀은 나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살아 역사하시도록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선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지휘관과 이스라엘 전체를 향해 교육을 한 후 다섯 왕의 시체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도록 나무에 매달아 두었다가 율법의 말씀에 명시한 대로 해질녘에 끌어내렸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는 모든 순간을 교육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는 한순간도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전쟁 기간 동안 아간의 범죄와 아이성 전투의 패배, 그리고 기브온과의 성급한 계약 등은 아픈 경험을 주었지만 동시에 여호수아를 성장시켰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여호수아는 자신의 패배는 자신의 역량에 있지 않았고 상대방의 크고 작음에 있지 않으며 전쟁의 환경도 중요하지만 승패를 가를 만큼 결정적이지 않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고 그것이 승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배운 것들을 이스라엘 지휘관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교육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악의 최후와 악인들의 결말을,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결과가 어떠한 것이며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매일 뉴스를 통해 벌어지는 사건, 사고와 삶의 현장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속에서도 배워야 하며 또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악의 모양은 어떤 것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어느 것 하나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기억하며 성장해 갖고 말씀이 체질화되었습니다. 또한 막게다 동굴에 숨어있는 가나안 남부의 왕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깊이 숨어서 저항하는 죄악을 상징합니다. 우리 안에 남아있는 습관적인 나쁜 버릇, 교만, 정욕, 이기심 등이 교모하게 끝까지 숨어 있습니다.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이러한 죄악들을 끝까지 찾아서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매일같이 해야 할 작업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속에 숨어있는 죄의 뿌리를 찾아내 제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하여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중 하나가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을 전멸시키라는 것으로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라며 우리의 동정심을 유발하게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시킬 수 있는 요소를 미리 차단하여 없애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숨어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단호한 태도가 없다면 죄를 용인하거나 죄와 적당하게 타협하여 사는 어리석음에 빠지게 됩니다. 지금 나의 삶에 흐르고 있는 죄악적인 요소가 있다면 철저히 뽑아버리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에서 뽑아내야 할 여러 가지 죄악적인 요소들이 우리 주변에는 많습니다. 음란, 폭력적인 미디어, 술, 거짓말 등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하여 절대로 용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술, 담배는 끊을 수 있어. 나는 미디어 보는 것 절제할 수 있어.
그러나 장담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죄는 힘이 있습니다. 사람은 익숙한 것이 겉으로 나타나는 법입니다. 무엇을 보느냐, 어떤 것을 듣고 배우느냐에 따라 그의 삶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철저하게 말씀을 따라 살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육하며 삶으로 실천하며 살았습니다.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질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체질화되어 우리의 자녀들과 가족과 이웃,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을 늘 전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과 늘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율법을 지키는 여호수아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6절, 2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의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여호수아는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가나안 땅을 정복하며 나아갑니다. 모세가 죽은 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 율법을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율법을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할 때 형통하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실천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수아는 다섯 왕들을 나무에 매달았다가 해질 때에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의 숨었던 굴 안에 던집니다. 이렇게 행동한 것은 여호수아는 승리로 인해서 그렇게 행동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악을 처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시체를 던져놓고는 큰 돌로 굴 어귀를 막았습니다. 그래서 영구적인 기념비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여호수아의 이러한 행동은 신명기 21장 22절 23절 말씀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라는 율법의 말씀을 여호수아가 기억하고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신을 밤새도록 두지 말도록 한 것은 정결례상 시신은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으므로 정결하고 거룩한 언약의 땅 가나안에서 계속 방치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무에 달린 시체는 반드시 처형한 당일에 처리함으로써 언약의 땅 가나안이 그 부정함으로 결코 오염되지 않도록 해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는 율법을 잘 알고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 8장 34, 35절을 보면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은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름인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라는 한 부분만 보더라도 여호수아는 모세가 명령한 것과 율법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킨 것을 알 수 있는데 8장 전체에서 보면 기록된 대로, 명령한 대로, 기록된 모든 것대로와 같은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이런 표현들은 여호수아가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며 행하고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다는 말씀처럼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순종하며 나아갈 때 결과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이고 전쟁에서 약속되어 있는 승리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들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용서함을 받았고 죄를 지으면 회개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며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마땅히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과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처럼 우리들도 항상 말씀에 순종하고 삶에 실천하여서 영적 전쟁에서 늘 승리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여호수아가 지휘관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연합하여 승리를 함께 나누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멸절의 의지를 심어주고 그들을 교육시키며 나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들도 여호수아처럼 철저하게 말씀을 따라 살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육하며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웃과 가족들에게 말씀을 교육시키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는 아이성과 기브온 사람들로 인한 실패를 삶의 지표로 삼아 실패하지 않도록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서 말씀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 죄악을 제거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이 항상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어 늘 말씀이 삶 속에 체질화되도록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어 승리하는 삶 속에 체질화되는 그런 거룩한 말씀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